안녕하세요. 바람같아요 바람입니다. 자, 이제 그러면은 한손 떠보겠습니다. 아, 예. 이제 보내고 소금 아까 지금 안 쳤는데 소금 쳤나? 소금 쳤는지 안 쳤는지도 모르겠네. 소금 쳤나? 어이구야, 어머나, 너무 많이 뿌렸어. 이제 보자. 콩이니까. 예. 자, 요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아주 낙지하고 새우가 진짜 실합니다. 와, 보셨죠 이거? 네, 탱글탱글한 거. 김이 아직도 난리도 연기는 진짜. 아, 자. 아, 낙지입니다. 와. 얼마나 탱글탱글한지 몰라요, 맛이. 와. 제가 소스를 맨날 정해 놓잖아요. 그래서 더 그렇게 탱글탱글한 겁니다. 와. 그러니까 소스는 맨 나중에 그냥 뿌린다는 생각으로서 그냥 버무린다는 생각으로 비빔밥 할 때 장 비비듯이 간다는 생각으로 보시면 돼요. 처음부터 넣을 필요 없어요. 장은 처음에 넣기만 하면 타기만 해요, 판에. 예. 양념이 돼가지고. 굳이 그럴 필요 없고 다 볶고 나서 맨 나중에 끄고서 그 위에다 쓱 뿌려가지고 주섬주섬 이렇게 섞으면 돼요. 예, 그렇게 드시면 돼요. 괜히 뭐 새우 필요 없어요. 엄청 맛있는데요. 새우도 하나 드려볼까? 우리. 아, 표고버섯을 준다는 게 그냥 새우는 통째로 넣었어요. 왜냐면 전 통째로 먹기 때문에 뭐 내장이고 뭐 다 그냥 먹어버려다. 예. 등에는 내장이고 뭐 다냐. 아, 자, 아, 좀 이거 지금 색깔이 좀 양파래서 그래. 잠깐만. 아, 자, 아, 자. 새우도 이 정도면 오늘 발사믹 소스로 만든 샐러드 어떨까요? 우선 우리들은 감자 좋아하니까 감자. 감자도 오이 싸드릴까? 오이? 아삭아삭하니까. 궁합이 잘 맞을 거야. 오이하고 감자하고. 감자가 너무 큰가? 아.
자, 오이하고 한번 감자에 발사믹 맛이 어떨까요? 자, 샐러드입니다. 사라다, 샐러드. 자, 어휴. 어우. 맛이 의외로 괜찮아요. 마요네즈 넣은 것보다 훨씬 더 맛이 깔끔합니다. 예. 단호박, 단호박, 단호박은 에어프라이기에다가 180도에서 5분 됐어, 5분. 예. 딱 약간 설이 끓으면서 딱 먹기 좋게 익었습니다. 아, 감자, 감자. 아, 아이고, 사과네. 근데 사과 감자가 색깔이 똑같아서 구분하기가 어려워요. 이거 보세요. 이게 감자고요. 이게 사과예요. 보세요. 제가 거짓말 보세요. 감자하고 사과 보세요. 색깔이 비슷해요. 이렇게. 예. 그죠? 비슷해요. 그래서 뭐 분간하기가 쉽지가 않네요. 예. 감자. 자, 맛있습니다. 이게 감자는 참 기술적으로 잘 익혔어. 아, 이거 사과. 아. 왜냐면요, 감자가 씹혀. 근데 물컹물컹해. 씹히면서 스르 내려앉아요. 감자가. 또 우리 왔으니까 우리 한 쌈 싸드릴까 이거를? 원래 쫓장 가면은 상추하고 이거 깻잎 나오잖아요. 깻잎은 날치알에다가 무쌈무에다가 해가지고 김 깔고 이렇게 먹잖아요. 그죠? 이렇게 그런 식으로. 김도 있는데 김 하나 가져올까요 그냥? 분식 한번 내? 네, 분식 한번 내죠. 분식 한번. 까지 그 분식 한번 내지 뭐. 쌈무는 없지만, 아, 쌈물이 있어요. 저기 내가 만든 거 제가 특별히 조미한 거 있잖아요. 그 단무지 얇은 거 슬라이스 얇은 거 있어요. 그거 갖다 깔면 돼요. 근데 단무지에 안 좋은 성분이 있다는 걸 들어가지고 제가 인터넷 검색을 해봤더니 너무 차게, 뜨뜻하게 먹으면 발암물질이 나온대요. 따면은 일주일 안에 먹어야 된대요. 찬 데다 놓고. 예. 그러면 된대요. 살짝 걱정했거든요. 새우. 오늘 새우 먹는 날인가 본데요. 완전히.
이따가 갓김치를 좀 하나 올릴게요. 갓김치 싫어하시는 분들 있는데 씹는 맛이 있어야 되니까 아무래도 고추장을 살짝 해서 왜 안 너무 도망가. <laughs> 도망가요. 숟가락, 얘 때문에 그런구나. 숟가락 때문에. 숟가락을 빼야 되겠다, 빨리. 자, 됐습니다. 자, 낙지, 새우. 새우자 한입 하세요. 자, 자. 내가 고추장 좀 떴더니 저기 써야 되잖아요. 지금 먹어야 되는데 <laughs> 처치곤란인데 큰일 났네 이거. 고추를 찍어서 없애는 방향 쪽으로 해야겠네. 예. 됐어요. 청양고추. 어우. 빈속에도 막 올라오는데. 어우, 매워가지고. 와. 자, 저 일주일 동안 우리 바람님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피로 다 푸시고 에너지 충전해서 월요일날 또 힘내시길 기원 드리면서, 자, 위하여. 아, 와, 맛있다. 맛있다. 와, 자. 아, 새우입니다. 아.
밑간 소스 할 때, 볶을 때 원래 버터 반, 식용유 반 이렇게 해서 하거든요. 이 버터가 좀밖에 없어. 그래서 마가린을 해서 했더니 버터 못지않게 맛이 괜찮습니다. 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버터하고 마가린은 끓는 점이 낮기 때문에 탈 수가 있어요. 오일이나 기름은 온도가 많이 올라가야지 끓는단 말이에요. 끓는 점이 높아서. 근데 마가린, 들기름, 참기름, 그 들어간 거, 저기 고형물 들어간 거 있죠. 그런 물질들은 다 끓는 점이 낮아요. 그래서 조리할 때 항상 조심해서 하셔야 돼요. 태워 먹을 수가 있습니다. 기름 생각하면 절대 안 됩니다. 특히 들기름으로 할 때, 특히 들기름으로 두부도 구울 때, 그때는 온도를 진짜 중불이나 저불로 놓고서 해야 돼요. 고불로 하면 다 타버립니다, 두부. 그거를 앞뒤로 뒤집으면서 한 3, 4분을 구워야 되는데, 두부를. 물기를 쫙 짠 두부를 가지고서 들기름에다 구워야 되는데, 만약에 아무 생각 없고 그냥 굽다면 불에다 넣으면 다 타버립니다. 그러니까 항상 불을 중불 이하로 놓고서 구울 때는 구셔야 돼. 참기름하고 들기름은. 아이고, 맛 좋은데요? 예. 아껴 먹어야 될 맛인데. <laughs> 낙지하고 새우가 맛있어요. 낙지가 더 맛있어. 근데 이게 탱글탱글한 거 보세요, 낙지. 엄청 탱글탱글해. 와. 좀 식어서 좀 그런데, 얘 이분이 물 좀 붓고 하면서 떡 넣고서 이제 또 먹어야죠. 떡사리하고 지금 우동사리 준비해놨어요. 캠핑장에서 먹는 거랑 똑같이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예. 자, 이렇게 놓고 마늘 하나 꺼내서 매울 텐데, 그죠? 그래서 여기다 뭘 하나 넣어야 되는데 좀 안 매운 거. 감자 하나 놓을까요? 감자. 감자 좋아요. 자, 이렇게 놓고, 자, 한 쌈 할게요. 자, 보여야지 또 여러분들 또 이게 또 침샘이 폭발하니까. 자, 낙지와 김, 감자와 깻잎이 만났을 때 마늘은 깍두기. 자, 그냥 그러니까 아무 말이 필요 없어 그냥. 누구나 원하는 맛. 누구나 좋아하는 맛. 이 다리 아까 전에 그 살 있는 부분보다는 좀 덜 쫀득쫀득한데 아까 맨 처음에 먹었던 건 진짜 쫀득쫀득했어요. 와, 오랜만에 느끼는 그 식감이었어요. 자, 이것도 한잔 하시겠어요? 오늘의 천상 콩국물. <laughs> 천상 저기 약수물인데 약수물에서 더 좋은 거. 자, 바람님들 한잔 하세요. 자, 쭉. 자, 자, 아, 자. 우리 바람님들의 건강을 위하여. 아까 손 넣어서 걱정했는데 나 뭐 짠맛이 하나도 없습니다. 아, 엄청 고소합니다. 콩국물. 옥황상제만 먹는 그 콩국물이에요. 아주 진짜 힘들게 구해왔습니다. 한 통. 그 대신에 이거 천상 약수물은 반통밖에 못 구해왔어요. 예, 없어가지고. 아, 자, 일단은 먹어볼까요? 어디? 새우도 있고 사라다도 있고 새우 대가리도 있고. 이거 통째로 이거 한번 먹어볼까요? 이거 괜찮다. 싸서 한번 먹어볼까? 싸서? 싸는 거 좋아하잖아요. 또 싸는 거. 자, 깻잎에다 한번 싸서 먹어볼게요. 예, 깻잎이 너무 맛있으니까. 자, 이렇게 올리고 파프리카, 그 다음에 감자, 또 저기 뭐야, 양파, 빨간색 파프리카다. 자, 이렇게 올리고 여기다가 청경채, 예. 그리고 마늘 하나 딱 올리면 딱이네. 네, 마늘 딱. 자, 자, 아, 자, 자, 새우입니다. 새우 통째로 구운 거. 자, 아, 자, 그러니까 깻잎이 참 좋은 게 그 어설픈 비린맛, 누린내, 이런 걸 얘가 싹 잡아줘요. 그거 같이 싸서 먹으면. 물론 이렇게 뭐 뿌려서 고명으로 올리거나, 우리가 파슬리 찹한 걸 원래 샐러드도 올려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서양식으로 그러잖아요. 뭐 스프도 마찬가지지만, 근데 저는 이제 그 파슬리 그거 솔직히 맛대가리도 없어요. 솔직히 그냥 말려놓은 거 가루내 가지고 드라이 시켜가지고서 뿌리는 건데, 이게 모양이 좀 이쁘니까 이제 그렇게 하고 사는 건데 맛도 없고 영양가는 모르겠어요. 영양가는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파슬리가. 근데 맛이 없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이거 한 개, 얘는 청경채. 청경채도 쓰고 깻잎도 쓰고 뭐 쑥갓도 쓰고 미나리도 쓰고 다 써요, 저는. 근데 우리 거니까 소중한 것도 있지만은 맛있어요. 영양가도 높고 좋고요. 그래서 많이 씁니다. 근데 오늘은 청경채를, 이거 깻잎 아니에요. 청경채예요. 청경채를 올렸어요. 아까 여기다는 깻잎을 올리고 해물에다가는, 얘는 이제 야채니까 그냥 청경채 올려도 되는데, 얘는 이제 해물, 새우하고 저게 들어가 있잖아요. 오징어, 저 이제 낙지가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깻잎 올리는 게 낫겠죠. 근데 지금 하나 싸서 먹었는데 진짜 맛있어요. 아, 고기보다 더 맛있어요. 이게 어떻게 보면 고기쌈에다 상추 이거 깻잎 먹는 거가 맛이 제일 맛있다고 생각했거든요. 삼겹살을 야외에서 먹을 때. 근데 지금 먹어보니까 어떻게 보니까 이 해물이 더 맛있는 것 같기도 해요. 내가 너무 고기만 너무 그쪽으로만 너무 생각을 했나 봐. 이번에 또 새우인데, 야, 이거는 깐 새우, 손질새우고요. 얘는 통새우예요. 근데 맛이 전 솔직히 이게 더 맛있어. 예, 얘보다. 여러분들 먹긴 이게 편하죠, 그죠? 근데 맛은 얘가 훨씬 좋아요. 대가리까지 다 먹어요, 저는. 그 키토산인가 그거 있잖아요. 키토산이 많다 그래서 그걸 옛날에 한때 유행한 적 있었잖아요. 키토산 때문에 게 통째로 씹어먹는 거. <laughs> 그때 이빨 나가고 막 그랬었는데 갑자기 옛날 생각이 나네 또 갑자기. 감자 하나 더 둘까요? 감자, 사과다 이거. 아, 이 감자랑 사과랑 이렇게 헷갈려가지고. 자, 감자 요것도 하나 둘게요. 파프리카 또 뭐 하나 놓을까? 아유, 뭐 걸리적대. 아유, 고추장 있구나. 고추장도 여기 놓냐. 자, 이렇게 놓고 갓김치 하나 둘게요. 갓김치. 자, 이거 몸 시원합니다. 자, 이렇게 보죠. 아, 자, 잠깐만. 갓김치가 좀 가렸네. 자, 새우 있잖아요. 손질새우, 감자, 갓김치, 마늘, 깻잎, 파프리카 그렇게 넣습니다. 마늘 찍은 고추장하고. 자, 자, 크게 벌려야 돼.
여기서 끊을게요. 2부에서 뵙겠습니다.